오늘 주신 말씀으로 내게 주신 모든 은혜, 내게 주신 이 모든 은혜를 내가 무엇으로 보답할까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미국의 실업가인 스탠리 텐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분이 활발하게 기업 활동을 하던 중 갑자기 몸이 아파 병원에 입원하였더니 척추암 3기라는 판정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 암은 무척 고치기가 어려워서 사람들은 아마 그가 곧 죽게 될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몇 달이 지나지 않아서 병상에서 너끈히 일어나서 출근을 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사람들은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당신이 어떻게 그 어려운 그 암에서 놓임을 받고 고침을 받을 수 있었습니까? 라고 질문했습니다. 그때 그는 이런 대답을 했습니다. 나는 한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나는 내가 아프다는 진단을 받고 난 그 이후로부터 하나님 앞에 늘 감사를 표시했을 뿐입니다. 하나님, 저를 병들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저를 살리신다면 나의 남은 모든 생에 주님을 위하여 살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뜻인 줄 알고 감사하겠습니다. 만약에 나를 죽게 하신다 할지라도 이제 내가 하나님의 품에 가게 되니 감사합니다. 늘 입만 열면 감사, 감사, 감사하였더니 암세포가 없어지고 건강을 회복했다라고 고백했습니다. 존 헨리 박사라고 하는 분도 이렇게 말합니다. 감사는 최고의 항암제입니다. 그리고 해독제입니다. 그리고 방부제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감기약보다도 더 강력한 효능을 가진 것은 감사약이다. 그런 말도 했습니다. 의학적으로도 우리가 만약에 1분 동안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웃으면 24시간 동안 면역체계가 강화되고 1분 동안 내가 화를 내고 불평하게 되면 6시간 동안 나의 면역력이 툭 떨어지게 된다 하는 의학적인 발표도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말합니다. 항상 기뻐하세요. 범사에 감사하세요. 이것은 우리에게 영과 몸과 육이 강건하게 되어지는 아주 놀라운 처방이 아닐 수 없습니다. 유대인들이 자녀 교육에 사용하는 탈무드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그 탈무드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사랑받는 사람은 모든 사람을 칭찬하는 사람이요, 가장 행복한 사람은 감사하는 사람이다. 그런 말이 있습니다. 오늘 추수감사절을 맞이하여서 지난 한 해 동안 내게 베푸신 모든 은혜를 주님께 감사하는 이 시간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12절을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죠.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무엇으로 보답할까?
오늘 시편 기자는 감격에 가득 차서 이 노래를 부르고 있으니 우리가 생각할 때, 아, 지금 이 사람은, 이 시편 기자는 무언가 형편이 좋은가 보다, 하는 일이 잘 되고 몸도 건강하고 모든 범사가 형통한가 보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고백 아닙니까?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어떻게 주님께 보답할 것인가? 그러나 가만히 성경 시편 116편 전체를 본다면 이 고백을 하고 있는 시편 기자의 상황이 그렇게 우리가 생각했던 것과는 정반대라고 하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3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사망의 줄이 나를 두르고 있습니다. 스올은 지옥을 말하는 것이죠. 스올의 고통이 나에게 이르렀습니다. 내가 환난과 슬픔 중에 있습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서도 오늘 시편 기자는 내게 주신 모든 은혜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내가 환난과 슬픔 가운데 있는데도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할 수 있는 이 신앙의 비결은 도대체 어디에 있다 이 말입니까? 오늘 시편 기자는 사망과 고통과 환난과 슬픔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할 수 있었던 그 몇 가지 이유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1절에 여호와께서 내 음성과 내 간구를 들으신 은혜. 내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면 응답하시고 내게 필요한 것을 때에 따라 공급해 주신 이 은혜가 있어서 나는 주님께 감사합니다. 6절에는 말합니다. 나를 지켜주시고 어려울 때 나를 구원해 주신 은혜가 있습니다. 8절에는 말합니다. 주님께서 나의 영혼을 사망에서 건지셨습니다. 내 눈을 눈물에서 건져내셨습니다. 내 발을 넘어짐에서 건져내셨습니다. 나를 건져내시고 일으키시고 구원하신 이 은혜. 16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께서 나의 결박을 풀어주셨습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나를 구원하시고 결박을 풀으신 이 모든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지금은 비록 환난과 슬픔 가운데 있지만 내게 주신 모든 은혜, 내게 주신 모든 은혜, 내게 주신 이 모든 은혜를 내가 어떻게 갚을 수 있을 것인가 감격에 차서 노래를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여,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어떤 은혜를 주님 앞에 감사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높일 수밖에 없는 여러분의 정말 진정 가장 큰 은혜가 어떤 것이냐 이 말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저와 여러분들, 영원한 지옥에 떨어질 수밖에 없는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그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어 주셨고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받게 하신 이 놀라운 은혜를 입은 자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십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주셨습니다. 우리는 사랑을 받을 만한 자격이 없는 사람 아닙니까? 날마다 죄를 짓는 사람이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하사 한 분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어 주시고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주시기 위하여 구약 성경을 통하여서 예언하셨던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고 우리를 위한 고난의 삶을 사셨고 마지막에 이제 저와 여러분들을 대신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우리가 구원받게 되어진 것이 우리가 착해서가 아니라 많은 일을 했기 때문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주셨던 이 모든, 내가 받을 만한 자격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내게 허락하셨던 이 모든 것들을 한마디 말로 바꾸어 말하면 은혜라고 합니다. 은혜라고 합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에베소서 2장 8절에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다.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이다. 이러한 은혜를 깨달았던 사도 바울은 교회를 핍박하던 지난날의 모든 삶을 회개하면서 위대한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9절 10절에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했던 사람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고 스데반을 죽이는 일에 앞장섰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나 같은 죄인을 주의 충성된 종으로 여기시어 나를 만나주시고 나의 인생의 방향을 턴시키시고 이제 내가 사는 것이 내 자신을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만을 위해 사는 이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셨던 것. 도무지 사도라고 하는 이 귀한 직분을 받을 수 없는 자격이었지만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여, 오늘 이 하나님의 은혜를 늘 기억하는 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무엇인가 잘나서가 아니라 나 같은 죄인을 사랑하시고 용서해 주신 이 하나님의 은혜, 오늘 이 은혜가 여러분의 인생을 새롭게 할 것입니다. 이 은혜가 여러분의 눈에서 눈물을 닦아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여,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어떤 것일까요? 내게 주신 하나님의 모든 은혜를 깨닫고 감사하면서 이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믿음으로 사는 것이 아닐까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많은 은혜를 주셨습니다만 이 은혜에 대해서 감사하기는커녕 내가 갖지 못한 것, 지극히 작은 것 때문에 원망하며 불평하며 살았던 것이 우리의 모습들이 아니었을까요? 지난번 다니엘 기도회 때 자두라고 하는 가수 목사님의 사모님이 되어서 했던 고백 가운데 이런 말이 있습니다. 기쁨은 우리의 선택사항이다. 어떤 상황 가운데서 내가 기뻐할 것인가? 기쁨을 선택한다면 그의 인생은 행복한 인생이 되어질 것이다. 단순한 기쁨이 아니라 주 안에서의 기쁨 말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는 똑같은 말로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똑같은 상황을 내가 감사함으로 받을 것인가 불평하며 받을 것인가, 이 감사도 저와 여러분들의 선택사항입니다. 감사함으로 살기로 선택하신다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모든 인생에 기쁨과 행복을 주실 것이지만, 그렇지 않다면 불평과 불만의 늪에 빠져서 멸망당하고 말 것입니다. 우리는 무엇보다도 내게 구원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는 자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러한 은혜를 깨달았던 시편 기자는 내가 주님께로부터 놀라운 은혜를 받았으니 이 은혜를 어떻게 보답할까? 어떻게 보답할까? 오늘 본문 12절에 말하고 있잖아요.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할까? 고민하던 이 시편 기자는 세 가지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보답을 하고 있습니다. 13절에 구원의 잔을 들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겠습니다. 무슨 의미입니까? 구원의 잔을 들었습니다. 나를 구원해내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의 자리로 나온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죄 사함을 받게 되었다면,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되었다면 우리는 가장 먼저 예배의 자리로 나와야 합니다. 그런데 예배가 주일날 11시부터 시작되는 이 1시간 예배로 우리의 신앙생활이 끝나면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오늘 들은 말씀이 엿새 동안의 삶으로 이어져 나가야만 합니다. 10계명 가운데 제4계명은 안식일에 대한 개념입니다. 계명입니다. 이 계명을 여러분을 자세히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10계명 제4계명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이 말을 바꾸어 이것만 생각한다면 주일날만 거룩하게 지키면 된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으나, 그러나 그 다음에 나오는 말이 무엇입니까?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하고. 엿새 동안에 아무렇게 살아오셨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내 마음대로 사셨습니까? 그래요. 그래서 실패하고 넘어진 모습, 깨어지고 상한 마음으로 주께 나오는 것은 좋습니다만, 안식일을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방법은 엿새 동안 힘써 내 모든 일을 하라는 것입니다. 오늘 들은 말씀을 가지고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내 삶의 현장에 가서 내가 정말 주님의 뜻을 이루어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는 삶을 살아갈 때에 이것이야말로 진정 안식일을 잘 지키는 것이라는 것을 말하여 주고 있는 것입니다. 엿새 동안에 삶이 수반되지 않는 주일 성수는 반쪽짜리에 지나지 않습니다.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여호와 하나님의 안식일이다 말씀하시고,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셨느니라. 오늘 주일은 어떤 날입니까? 하나님께서 구별하신 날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예배를 통하여서 하늘의 복과 땅의 복과 건강의 복, 자녀의 복, 범사가 잘되는 복을 주시는 날이 주일날이요. 주일날 함께 나와서 가장 해야 되는 가장 중요한 일이 무엇입니까? 주님 앞에 예배하는 것입니다. 예배 자리에 나오는 자들마다 날 구원해 주신 주님의 은혜에 대한 감격이 있더라 이 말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이 엿새 동안에만 또 이어져야 된다는 말씀처럼 우리 신앙생활의 무대는 교회만이 아닙니다. 우리 신앙생활의 무대가 교회에서만 그쳐서는 안 된다고요. 엿새 동안 여러분 어디서 사십니까? 물론 목사는 늘 교회 와서 기도하고 말씀 준비하고 전도하고 심방하지만 여러분들의 삶의 현장은 기업체요, 직장이요, 가정이요, 학교가 아닙니까? 여러분의 모든 삶의 현장에 나가서 그곳에서 세상의 빛이 되고 소금이 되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룩한 예배, 영적인 예배가 되어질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떻게 보답해야 될까요? 구원의 잔을 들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른다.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여 이 구원에 대한 소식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날 구원해 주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여 주님 앞에 예배의 자리로 나오는 것, 이것이야말로 주님의 은혜를 깨달은 자가 첫 번째로 보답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예배의 자리로 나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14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모든 백성 앞에서 나는 나의 서원을 여호와께 갚겠다라고 말합니다. 서원이라는 게 도대체 무슨 말일까요? 서원. 이 말을 사전을 찾아보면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께 자발적인 마음으로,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자발적인 마음으로 맹세하고 약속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것이, 하나님, 지금 내가 이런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하나님, 이 문제 해결해 주시면 내가 주님을 위해서 이렇게 하겠습니다. 누가 시키지 않았지만 기도하면서 약속하는 것 있잖아요. 이것이 다 서원이라는 것입니다. 시편의 기자는 이 서원을 급할 때만 서원을 쏟아놓고는 그냥 이것을 가볍게 여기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시편 기자는 공개적으로 이 모든 서원을 갚겠다라고 약속을 합니다. 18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하죠. 내가 여호와께 서원한 것을 그의 모든 백성이 보는 앞에서 지키겠습니다. 19절에도 말합니다. 예루살렘아, 네 한가운데, 예루살렘 성전 한가운데 무엇이 있습니까? 성전이 있습니다. 성전의 뜰에서 지키겠습니다. 하나님 앞에서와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께 약속한 모든 것을 반드시 지키겠다라고 오늘 시편 기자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다급할 때는 이것저것 약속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그 모든 위기에서 벗어나고 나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옛날의 삶으로 돌아가는 경우를 참 많이 봅니다. 그리고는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합니다. 잊어버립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한 약속의 말씀을 절대로 잊지 않으십니다. 저도 또한 그렇습니다. 저는 고등학교 다닐 때에 하나님 앞에 서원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이제 주의 종이 되어서 주님을 위해서 살겠다고 고등학교 때 서원을 했었습니다. 그러나 그때 가정 형편상 저는 바로 신학을 가지 못하고 그래 국민은행에 취업을 해서 한 20년 동안 근무했었죠. 직장에서도 승승장구하고 했지만은 늘 마음속에는 하나님 앞에 제가 드렸던 이 서원에 대한 부담감이 늘 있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급기야 하나님과 협상을 시도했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일하는데 꼭 목사가 되었어야만 합니까? 제가 정말 신실한 장로 되어서 어려운 사람을 도와주는 일을 하겠습니다. 내가 혼자 그렇게 하나님 앞에 타협을 시도했습니다. 그래서 한양대학교에 대학원의 사회복지학과에 들어가서 사회복지 석사를 받고 1급 자격증을 딱 받고 이제 내가 이제 평신도로서 하리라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제가 했던 서원을 잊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저희 집의 모든 물질을 다 빼앗아가 버리셨습니다. 사모로 하여금 몇 번의 정말 큰 수술을 받게 만들었습니다. 때로 하나님의 원망도 했죠. 하나님, 내가 정말 주님을 위해서 그렇게 살았는데 왜 이런 어려움을 주십니까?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이 지나고 보니 내가 하나님 앞에 약속했던 이것을 이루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이었음을 제가 고백하게 되고, 제가 은행에 사표 딱 내는 순간부터 제 마음속에는 두 가지 마음이 잠시 교차했습니다. 내 젊음을 바쳐서 근무했던 직장에서 떠난다는 아쉬움과 함께 내가 하나님 앞에 드렸던 소원을 갚게 된다는 이 기쁨, 자유함. 그 뒤로 저는 한 번도 뒤돌아본 적이 없고 하나님 앞에 늘 감사하며 오늘까지 이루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약속한 것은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손해가 나게 하지 않으십니다. 반드시 더 큰 은혜로 갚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 오늘 이 시편 기자는 내게 주신 은혜를 17절에 주께 감사제를 드리고 주의 이름을 부르겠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시편 기자는 예배의 자리에 빈손으로 나가지 않았습니다. 예물을 가지고 나갔습니다. 하나님께서 뭐 부족한 게 있어서 우리의 예물을 받기를 원하실까요? 째째하게 우리의 예물 아무리 많이 가져간들 하나님 앞에 얼마나 보잘것이 없겠습니까만 왜 하나님의 예물을 원하실까요? 예물은 하나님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담아드리는 예물은 하늘문이 열려지는 축복의 통로가 되기 때문입니다. 믿음으로 감사함으로 예물을 드릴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갚아주십니다.
오늘 이런 시편 기자와 같은 고백을 하고 있는 또 한 사람의 성경의 인물이 있습니다. 성은 하씨입니다. 누굴까요? 하박국 선지자입니다. 하박국 선지자가 했던 고백을 보십시오. 17절에 있는 말씀만 읽으면 절망 그 자체가 아닙니까? 하나님, 내 농장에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네요. 포도가 열매가 없네요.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네요. 밭에 먹을 것이 없네요. 우리의 양이 없고 외양간에 소가 없네요. 완전히 망해버린 인생 아닙니까? 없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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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을지라도 이런 상황을 맞이한다면 누구나 다 절망하고 원망하게 되어질 것입니다만, 실제로 이 하박국 선지자가 활동할 그 당시 이스라엘 민족은 타락하였고 바벨론이라고 하는 잔인한 민족이 나라를 넘보고 그 나라에 의해서 멸망당하게 될 것을 말씀하셨기 때문에 나라와 민족이 위기 가운데 있을 때 절망적인 이런 노래를 불렀다 이 말입니다. 없습니다, 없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제 내가 바라볼 분은 나 자신을 바라보아도 어느 누구를 바라보아도 소망이 없지만 이제 내가 바라보아야 할 분은 오직 당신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18절에 이렇게 말하죠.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의 물질, 젊음, 아름다움, 지혜, 총명도 시간이 지나면 다 없어집니다. 그러나 영원히 없어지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이 오늘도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붙들고 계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아무것도 가지지 못하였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면 우리는 모든 것을 가진 자입니다. 그 하나님을 놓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 하나님 떠나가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즐거워하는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 송명희라고 하는 시인이 있습니다. 이 시인은 태어나면서부터 뇌성마비를 앓았습니다. 말 한마디 하려고 하면 얼마나 온 근육을 온몸을 비틀면서 한마디 한마디 해야 하는 정말 비참한 인생을 살았던 불행한 여인입니다. 이 송명희 시인이 쓴 아름다운 찬양시가 있지요. 여러분 잘 아시는 나 가진 재물 없으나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 송명희 시인으로 볼 때는 하나님은 참 공평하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은 얼굴도 예쁘고 건강하고 좋은 부모 만나서 편안하게 살아가는데 자기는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어요. 가진 지식도 없고 가진 재물도 없고 몸도 건강하지 못하고. 하나님 이럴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 이럴 수가 있습니까? 왜 나에게 이런 고통이 와야 합니까? 얼마든지 원망 불평할 수 있는 상황 아니었습니까?
기독교 TV에서 그가 했던 인터뷰 내용이 있었습니다. 우리에게는 너무나 평범한 일상, 그러나 이 송명희 여인에게는, 시인에게는 너무나 소중한 일상들의 고백입니다. 오늘은 누구하고 있을까? 그런 말도 안 되는 그런 고민을 날마다 하고 있습니다. 건강한 사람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가지고 고민해요. 오늘은 어떻게 화장실을 갈까? 나는 아름답지 못해요. 항상 너그럽고 넘어갈 문제임에도 불구하고 딸깍거리고. 여러분들이 두 발로 걸어서 사전까지 올라오신 것 감사하셨습니까? 내가 굶지 않고 하루 세끼 배불리 먹을 수 있는 것 감사해 보셨습니까? 그렇지 않았잖아요. 송명희 시인의 모든 고백을 들으면 도무지 감사할 수 없는 이런 상황 가운데서도 송명희 시인은 그가 지은 시를 가지고 곡도 만들고 책도 발간되었습니다. 송명희 시인은 말합니다. 하나님, 당신은 공평하십니다. 나는 가진 것도 없고 지식도 없고 외모도 아름답지 못하고 나는 건강하지도 못하지만 나는 남들이 가지지 못한 것을 나는 가지고 있습니다. 남들이 알지 못하는 것을 나는 알고 있습니다. 남들이 누리지 못한 행복과 사랑과 축복을 나는 받은 자입니다. 남들이 알지 못하는 것을 깨달은 자입니다. 송명희 시인은 이렇게 노래합니다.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가진 건 나 없지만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없는 것 갖게 하셨네. 세상 사람들이 귀하다고 여기는 것, 이 송명희 씨는 가지지 못하였지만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알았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았고 사랑을 받는 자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는 순간 하나님 당신은 공평하십니다. 오늘 이 고백을 들으면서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불평이 너무 사치스럽지 않은가요? 그렇지 않습니까? 결론을 내리고자 합니다. 이 설교만 듣고 그냥 끝나면 좋은 말이지 감동적이었지 이렇게만 끝날 수 있어서 딱 이번 주에 두 가지를 실천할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두 가지만. 첫 번째로는 가장 먼저 여러분들 조그마한 수첩이나 노트를 하나 준비하십시오. 그리고 매일 저녁마다 오늘 하루 동안에 감사해야 될 제목을 한번 찾아서 기록해 보는 것입니다.
무슨 특별한 좋은 일이 있어서만이 아닙니다. 가만히 살펴보면 우리가 감사해야 될 제목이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들 집에 한 달에 전기요금 얼마나 나오시나요? 겨울 되면 꽤 나오죠? 보일러 틀어놓으면 한 20, 30만 원씩도 나오더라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전기불로 인한 난방보다도 더 뜨겁고 따뜻한 태양을 날마다 공짜로 주시는데 아침에 창문 틈을 통해서 비춰지는 햇빛을 보면서 감사해 보셨나요? 성도들이 병원에 입원하면은 심방을 갑니다. 중환자실에 가면 환자들이 뭐 하고 있어요? 입에 산소 마스크 끼고 있습니다. 산소 호흡기 달고 있어요. 산소 호흡기 처방을 하면 치료비가 한 번 할 때마다 30만 원 정도씩 올라간대요. 그런데 우리는 공짜로 얼마나 신선한 산소를 마시면서도 내가 이렇게 숨 쉴 수 있다는 걸 감사해 보셨나요? 내가 두 다리로 걸어서 오늘 이곳에 그리고 함께 자유롭게 예배할 수 있는 이 자리에 나올 수 있게 된 것 감사해 보셨나요? 아주 소소하지만 일상적인 것을 저녁에 수첩에다가 기록을 해보는 것입니다. 다음 주 간증할 때 이까지 포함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삶 가운데서 오늘 하루 동안 내가 감사한 제목들 이런 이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라고 기록해서 다음 주 우리 간증할 때 함께 간증하면 참 좋지 않겠습니까? 대단한 것이 아니라니까요. 일상생활 속에서. 두 번째, 한 가지만 더요. 자, 우리가 살다 보면 감사를 표시해야 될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나를 낳아주신 부모님, 나에게 어떤 배움을 주신 선생님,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바로 그분들, 나와 함께 한 집에 같이 살고 있는 남편과 아내, 날마다 원수 같다라고 그렇게 말하지 마십시오. 나 만났으면 그 사람이 더 행복할 수 있었다고요. 나 만났으면 그 사람이 더 행복해요. 상대편에게만 핑계하지 말라고. 내가 문제지. 찔리는 분들 많죠? 자, 그분들에게 이번 한 주간 동안 숙제드립니다. 고맙다고. 나 같은 사람을 살아줘서 고맙다고. 나같이 못난 자식 낳아주고 키워줘서 고맙다고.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셔서 고맙다고. 감사할 분을 몇 분 선정하셔서 그분에게 감사의 말도 전하고 선물도 주고 밥 한 끼 사주고 또 손으로 편지를 써서 메모지라도 하나 전달해 준다면 주는 사람과 받는 사람이 얼마나 행복할까요? 두 가지 했습니다. 날마다 하루에 감사한 일을 세 가지씩 적자. 두 번째, 내가 감사해야 될 사람, 평상시에 감사해야 되는데 표시 못했던 사람을 정해서 그분에게 감사합니다 표현하고 작은 선물도 식사 한 끼 대접하고 그렇게 해보자. 하실 거죠? 아, 대답이 시원치 않은데요. 하실 거죠? 예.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행복과 불행의 원인은 어떤 소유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환경과 형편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감사는 행복의 시작입니다. 감사는 불평을 그치게 만들고 기쁨을 연장시켜줍니다. 감사의 능력은 마치 자석과 같습니다. 자석을 가만두면 쇳가루가 저절로 붙는 것처럼 감사하면 하나님의 복이 막 내게 막 마구마구 쓰나미같이 몰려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범사에 감사하지 못했던 자신을 돌아보면서 잃어버린 감사를 회복하시는 이번 추수감사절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께로부터 받은 은혜가 참으로 많지만 감사하지 못하였던 지난날의 우리의 모든 삶을 주님 앞에 회개합니다. 주여, 이제 저희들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내게 주신 하나님의 크신 은혜 감사하며 믿음으로 주 앞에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